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 후서 3장 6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어떻게 우리를 본받아야 할지를 너희가 스스로 아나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에서 무질서하게 행하지 아니하며 누구에게서든지 음식을 값없이 먹지 않고 오직 수고하고 애써 주야로 일함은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 함이니 우리에게 권리가 없는 것이 아니요 오직 스스로 너희에게 본을 보여 우리를 본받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하였더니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 하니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기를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하노라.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아멘. 사도 바울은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에 합당한 삶에 대해 힘을 다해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데살로니가 교회 안에 이 바울의 가르침을 따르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성도로서의 거룩한 삶의 열매를 맺지 못하고 오히려 교회 공동체에 피해를 주고 있었죠. 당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정기적으로 모여 함께 식사했습니다. 제각기 삶의 현장에서 수고하고 땀 흘려 일한 후 각자 음식을 가지고 와 함께 식사를 했죠. 그런데 교인들 중에는 일을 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유는 두 가지 정도로 추려볼 수 있는데요. 하나는 임박한 종말론으로 인해 이제 곧 종말이 오니 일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들은 주님이 곧 오신다는 잘못된 확신에 빠져서 현실의 의무와 또 책임을 저버리며 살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진짜 이들의 속내를 드러내는 것인데요. 바로 일하기 싫은 것이죠. 이들은 일하지 않고 와서 먹기만 하면서 교회 공동체의 긍휼과 또 사랑을 악용하고 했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일하지 않고 먹기만 하는 게으른 자들에게서 떠나라고 단호하게 말씀하고 있고요. 그리고 게으른 사람들을 향해 일하기 싫은 사람은 먹지도 말라고 엄중히 책망합니다.
세상에서 성도로서 구별된 삶을 산다는 것은 현실을 떠나거나 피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성도는 오히려 수고하고 노력해 삶에서 선한 열매를 거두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하는 것이죠. 안타깝게도 교인들 중에는 교회 사역자의 일, 즉 설교와 심방 등은 거룩한 일이고 또 교인들이 직장에서 하는 일은 세상에 속한 속된 일이라고 잘못 인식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맡기신 일이라는 관점에서 볼 때 사역자 일이나 교인들이 직장에서 하는 일에는 구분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맡기신 일이기 때문에 직장 일도 설교와 기도만큼이나 거룩한 사역인 것이죠. 오히려 설교 사역에 나태한 태도로 일관한다면 그 일은 주님이 인정해 주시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일을 하느냐보다 어떤 태도로 일하느냐가 더 중요한 것이죠. 어떤 일이든지 게으름과 나태한 삶의 태도로 하는 것이 아니라 주께 하듯이 최선을 다해 열심히 전념하는 것이 세상에서 구별된 성도의 모습입니다. 히브리어에는 아바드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것은 경작하다, 노동하다, 예배하다라는 복합적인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경작하는 것, 경작하는 것이 곧 노동하는 것이고 곧 예배 드리는 것이라는 것이죠. 땀 흘려 수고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일하는 것이 곧 예배입니다. 바울 사도가 기도, 믿음, 말씀과 같은 영적인 이야기를 하다가 노동에 관한 이야기를 한 것은 영적인 것과 노동은 별개가 아님을 명확하게 가르치기 위한 것이죠. 예배를 잘 드리는 성도는 세상에서도 일을 잘하는 일꾼이 됩니다. 영적으로 질서가 잘 잡힌 성도는 일상의 삶에서도 질서를 잘 세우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성도에게 부지런히 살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맡기신 일상에서 성스러운 일과 속된 일이 따로 있지 않습니다. 육체 노동과 정신 노동의 가치가 다르지 않은 것이죠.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부름을 받고 세상을 향해 보내심을 받은 저와 여러분들이 모든 일에 주를 섬기듯 최선을 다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니 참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상의 삶 속에서 부지런함으로 주님께는 영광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삶과 믿음의 공동체는 보람과 은혜가 넘치는 복된 삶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